네, 안녕하세요. 와니머니 하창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엑세스바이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엑세스바이오가 점진적으로 상승을 해주고 있죠. 뭐 사실 이 흐름은 어, 나쁘지는 않아요. 나쁘지는 않은데 오늘 조금 육십일선 위에서 사실 마무리가 지어줬으면은 조금 더 좋았을 텐데, 일단 우리가 희망한 대로 이만 원대까지는 점진적인 상승이 나왔어요. 사실 이게 훨씬 좋아요. 왜냐면은 만약에 이런 식으로 또 급등이 나왔다면은, 급등이 나왔다라면 또 급하게 정리하고 다시 잡으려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바닥권에서 상승할 때 아예 급등을 하, 급, 급상승을 할 거면은 이런 급상승을 한 상태에서 유지가 되는 이런 부분들, 예를 들면은 제가 많이 예로 들고 있는 게 뭐 에이스토리 혹은 이제 뭐 위직 스튜디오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그런 종목군들처럼 아예 갭을 띄우고 상승이 돼서 그냥 가던가, 아니면은 계속적인 급상승이 유지가 돼야지, 이런 식으로 단발성으로 당일에 막 오르고 말아버리는 그런 상승으로 끝나면은 이게 오히려 안 좋아요. 왜? 매수에 대한 그런 관심도가 높아져서 이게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건 결국엔 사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호재를 보고 들어온 사람들이 있는데, 기존에 여기서 이제 뭐 여기서 잡았던 사람들이 여기서 던져버리면은 여기서 들어온 사람은 이제 어 물리게 되는 거예요. 물리게 되고 물려가지고 들고 갈 수도 있지만 손절을 칠 수도 있어요. 그럼 그, 그 이제 새로운 손바뀜을 바뀔 수 있게 하는 그런 매수세가 사라지게 돼요. 그럼 다시 주가는 좀 하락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다가 또 바닥권 들어오면은 매수세 들어오고 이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는 흐름들은 나쁘지가 않은 모습이고요. 사실 뭐 아직 좀 이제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한 거지 아직 시작도 못했습니다. 상승 시작도 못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최근에 많이 눌린 이런 움직임으로 봤을 때는 사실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고 볼 수 있죠. 물론 우리가 이제 좀 담아볼 만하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뭐 이제 그 이전 가격 라인 때 끄면서 아, 여기 라인에서 뭐 한번 해보자 라고 막 이렇게 말씀도 많이 드렸잖아요. 뭐 여기까지도 사실 우리가 하방을 좀 열어놨었죠. 하방 열어놓고 접근해보자 라고 했고, 전저점 깨는지 아닌지 보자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요 라인을 어떻게 들어가는지, 그리고 요렇게 지금 박스권들 그려나가면서 우리가 아, 요러요러한 라인들 좀 뚫는 것들 좀 보자 아, 라고 많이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우리가 얘기를 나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시점에서는 이제 이만 천오백 원에서 이만 이천 원 라인 사이, 여기 라인을 좀 돌파하는 것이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여기 라인, 여기 라인을 돌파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 라인들이 잘 뚫어주는지가 좀 중요해요. 그리고 여기에서부터는 약간의 저항이 나올 수가 있는 게, 여기 보시면은 여기 라인들 보시면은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매물, 매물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좀 중요한 라인, 박스권 하단 라인을 좀 뚫어주는 라인이고, 여기 뚫어주면은 기본적으로 이만 사천에서 이만 육천 원 라인까지는 상방이 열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라인을 좀 지지를 해주는 것이 좀 굉장히 좀 중요할 수 있겠다. 그리고 뭐 이제 이 가격대 지금 이만 한 사, 오천 원 라인대가 좀 물리, 물려 있는 사람들이 꽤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요렇게 좀 밑에 있다가 이만 원대에서 이제 튀겨가지고 삼만 원대까지 가고, 여기서 잡았던 사람들이나 여기서 잡았던 사람들은 여기서 이제 물을 탔을 경우에는 이만 삼, 사천 원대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가 윗꼬리가 많은 이유도 이제 물 타가지고 본전 심리가 좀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는 해요. 그래서 여기가 뚫어지면 여기로 날아가야 되는 이유도 그런 거죠. 중간중간에 이런 매수세, 어, 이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이런 매물들의 분명 물량 수량이 여기 많이 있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두 가지예요. 이, 이게 물려 있다가, 이 묶여 있다가 풀리기 때문에 나는 본전만 돼도 괜찮아 라고 하고 도망가시는 분들이 있을 것이고, 아, 이제부터 시작이야 라고 해서 오히려 추가 매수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아, 드디어 본전이다, 나는 관망할래 라고 해서 그냥 이 흐름을 좀 지켜보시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흐름들이 좀 필요한데, 사실 제일 중요한 건 매수세가 들어오는 이 흐름이 가장 좋기는 해요. 그리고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거는 이제 여섯 개 기업 선정 관련된 부분과 FDA 홈키트, 이유에이, FDA 이유에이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이 엑세스바이오도 피오 방식으로 해야 될까요? 공시가 나지 않은 실적이 생각보다 되게 좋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 확정돼서 공시로 나온 거 규모 플러스 알파로 붙을 게, 그게 이제 뿔마에 따라서 이 기업의 가치가 평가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일단 수주 잔량으로 보면은 뭐 천팔백억 정도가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앞단까지 땡긴다면 더 사실은 더 나올 수도 있어요. 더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고, 거기에다 피오까지 붙이면 일 분기 실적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흐름들로 봤을 때, 그리고 지금 뭐 우리가 지속적으로 봐야 되는 건 코로나 확진자도 그렇지만 미국발 변이가 이제 첫 발견이 됐죠. 어, 미국, 미국에서 자체적인, 미국에서도 외국 유입이 아닌 자체 코로나 변이가 발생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이거 굉장히 좀 중요한 거죠. 왜요? 최근에 이제 코로나 확진자가 삼십오만 정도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신규 확진자가 전 세계적으로 이게 이렇게 줄게 된 계기는 미국의 확진자 수가 많이 줄었기 때문이에요. 많이 줄어도 지금 팔, 구만은 나오거든요. 원래 이십만까지도 넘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다시 올라가면 다시 우리 전 세계적인 그런 확진자 수 오십만, 육십만이 나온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보시면 미국 전역에서 동일 유전자에서 발현된 일곱 개 종류의 코로나십구 변이가 발견됐다고 발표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굉장히, 어, 중요한 얘기. 코로나십구의 변이가 발생되고 있는 것 같다. 어, 전염력이 이런 부분들을 할 수 있지만, 어, 더 우려스럽다. 그러니까 계속 변종이 나, 변이가 계속 일어나는 거. 벌써, 어, 열세 개 정도가 나와 있다라고 하죠. 지금 변이가. 어, 코로나십구 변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요. 음, 이 보시면은, 이 보시면은 코로나십구, 어, 이제 코로나 열세 종이나 확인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그 코로나십구 개량 백신, 어, 백신에 대한 그런 얘기들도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이제 범용 백신에 대한 이거 수젠텍 때도 좀 말씀을 드린 거긴 한데 코로나가 비슷하니까 어쩔 수 없이 좀 같이 좀 중복은 조금만 할게요. 어, 보시면은 이 변이 이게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여기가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지금 요 보세요. 요 변이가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어, 이제 이 범용이 나오는 것 자체가 변이가 계속 있는 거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 이제 개량 지금이잖아요. 근데 또 다른 바이러스가 등장하면 이 백신도 효능을 장담할 수 없다. 이게 우리가 변종으로 사실 걱정을 했었던 거가 변이에서도 지금 충분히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리고 지금 요거 지로하는 동물 쪽이기 때문에 전임상 쪽에 좀 가깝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아무래도 이런 흐름들로 봤을 때는 사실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오래 걸릴 수가 있는 부분이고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어, 이제 필요, 그 필요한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우리가 고-, 곰곰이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 일단 무엇보다, 무엇보다 미국발 이 변이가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어, 중요한 상황이고, 만약에 이게 전염력이 높아지거나 아니면 재감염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또 된다라고 했을 때 과연 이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것인지에 대해서는 한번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도 변이 코로나십구가 열흘에 두 배 정도 속도로 급속하게 편, 그 되고 있다. 그래서 어 이제 신규 확진자와 또 사망자가 늘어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다. 요런 얘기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좀 얘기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결국엔 이런 것들이 뭐다? 코로나는 어 쉽게 잡, 잡히지 않는다. 그리고 바이든이 오십오조 규모의 이 그 지원 정책에 대한 그런 부분들에서 수혜를 충분히 받을 수 있죠. 왜? FDA 승인을 다 받았으니까. 다 받은 기업이에요. 그리고 제품도 나쁘, 나쁘지 않죠. 제품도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규모 수주가 나온 거겠죠. 거기에다가 만약에 여섯 개 기업으로 들어가고 홈키트 쪽으로까지 반영이 된다라면은 어, 그 모멘텀으로도 사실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는데, 거기다 플러스 뭐가 붙어 있다고요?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지는 게 붙어 있기 때문에 사실 바닥권에서는 더 훨씬 더, 어, 올라가 줘야 맞는 상황이다, 아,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끌고 가실 필요성이 좀 있겠고요. 어, 차트적인 부분으로는 그래서 일단은 여기 이제 이만 천오백 원 라인을 적어도 돌파를 해주는 것이 캔들 자체로 돌파를 해줘야 돼요. 그게 좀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고, 여기 뚫기 시작하면은 뭐 여기 윗라인에서 맞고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어, 웬만하면 그 다음 라인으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 왜? 실적도 좋고, 어, 지금 업황 자체도 계속적으로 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요런 정도 라인까지는 한 번 정도는, 어, 좀 튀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충분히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게 이제 여기 라인까지 뚫어주면 그 다음부터 이제 여기 갭 아직 한 호가 정도 덜 메웠었던 걸로, 아, 여기 요때 메웠군요. 요때 메웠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여기 윗꼬리 부분, 부분인 여기 이제 이만 육천칠백 원, 아, 이만 구천칠백 원, 여기 이제 상단 부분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 라인까지, 아, 온다라면은, 어, 웬만한 분들은 거의 다 탈출 아닌 탈출 다 하시겠죠. 어, 탈출은 충분히 다 하시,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 게 이런 실적과 어, 앞으로 코로나가 지금 진단이 계속 끝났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사실 좀 delay, 이, 수급이 좀 없는 건데, 실적이 계속적으로 잘 나와주고 그 다음에 그에 대한 움직임들이 계속 좋다라고 하면은 사실 순환매가 돌면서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 것들이 왔을 때 이제 추가적인 부분을 볼 것이냐 안 볼 것이냐, 그런 부분들 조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물론 이런 좀 긍정적인 얘기를 하려면, 어, 무엇보다 여기 라인을 일단 뚫어주면서 이 여기 박스권 안으로 들어와 줘야겠죠. 그래서 이런 박스권 흐름으로 예상이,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 움직임이 계속적으로 좀 진행되는지 그런 여부를, 어, 지속적으로 좀 체크를 해볼 필요성은 좀 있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지금 정배열이 좀 나와주려고 하고 있는데, 항상 우리가 이제 이런 분봉들 봤을 때 어, 전 라인 여기 당연히 좀 씹어 먹어줘야 되죠. 여기 라인이 이만 천오백 원 라인일 거예요. 그래서 여기 뚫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윗라인 올라오면 여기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라인이 결국엔 분봉 라인도 똑같아요. 어, 대신에 여기 보시면 여기 라인부터는 이제 매물대가 좀 있죠. 단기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어, 뚫어줄 땐 거래량 동반해서 어, 거래량 동반해서 사실 장대양봉 나오는 것이 가장 베스트다. 그래서 그런 움직임들이 나오는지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주봉상으로 지금 시월 십 주선까지 돌아왔어요. 그래서 여기 박스권으로 보면은 적어도 지금 이만 오천 원 라인까지는 한 번 정도는 박스권 흐름으로 본다면 한번 노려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고 여기 이제, 어, 도달하면은 여기 밑박스권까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점점 이런 좀 큰 박스 그려놓고 당연히 중간에 하나 더 그려야 되겠지만, 그래서 이런 박스권 부분으로 좀 이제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 주까지 만약에 양봉이 나오기 시작하면 이건 뭐 오, 오 주선은 뭐 완벽하게 위로 올라가기 시작을 하겠죠. 그래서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이제 그 이제 종가 기준으로 이제 가격대 움직임 조정 나오더라, 그 가격대 안 깨고 나면은 계속적으로 우상향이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월봉상으로도 시월선에서 강하게 반등 나왔기 때문에 어, 사실 이제 오, 오월선만 좀 뚫어주는 라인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이만 천오백 원에서 이만 이천 원 사이잖아요. 여기 뚫어주면은 이제 그 전 라인 때까지 한번, 어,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볼밴 상단까지 보면 삼만 삼천 원인데, 그러니까 윗라인으로 갈 수 있는 충분한 이 U자 나오고 전 라인 때 목선 돌파해서 가면은 일반적으로 이제 한번 좀, 어, 눌렸다가 움직이는 그런, 어, 캔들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가능성도 조금, 어, 나오는지 계속적으로 좀 그 움직, 움직임을, 어, 추적을 해볼 필요성은 좀 있겠다라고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조금 뭐 더 세게 올라가다 좀 눌린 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쨌든 이런, 어, 조금 조금씩이지만 우상향하는 이런 흐름들이 유지가 되는 것이 가장 좀 중요하겠다라고 좀 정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엑세스바이오 한번 마무리 좀 지어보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